무른 배추 중국산 고춧가루 구별법. 무른 배추는 겉으로만 보면 정확히 판단하기 어렵지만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뿌리 부분이 싱싱하지 않거나 힘이 없는 배추, 그리고 재배 과정에서 물을 많이 준 배추는 쉽게 무를 수 있습니다. 또한 십이월 이전에 수확된 배추는 저장성이 떨어져 무를 가능성이 높으며 절임 과정에서 소금 농도가 약해도 배추가 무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양념 배합 때 들어가서는 안 될 것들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전문가들도 무를지 안 무를지는 김장 후 시간이 지나봐야 안다고 말할 정도로 완벽한 사전 구별법은 없습니다. 아는 지인들의 신뢰도에 따라 좋은 배추를 얻을 수밖에 없다. 고춧가루 역시 중국산 여부를 외관만으로는 정확히 알 수 없으며 일부 중국산 제품에는 색을 선명하게 보이기 위한 색소가 포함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시중 제품만 보고는 중국산인지 안전한지 소비자가 스스로 판별하기 어렵고 결국 직접 농사지은 제품이나 신뢰할 수 있는 지인을 통한 구매 외에는 확실한 방법이 없다는 것이 현장의 공통된 의견입니다.